이게 다 잉크 때문이라고요? 엄마, 이 포장지도 그냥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 심각한 게 있어. 이거 인쇄할 때 쓰인 유성잉크에서 휘발성 유기화합물 VOC라는 게 막 날아가거든. 이게 공기 속 질소산화물이랑 만나면 초미세먼지 PM2.5가 만들어져요. 유성잉크에서 나오는 휘발성 유기화합물 VOC는 연간 2만에서 3만 톤, 그중 최대 10%가 초미세먼지로 변해요. 아이들은 폐 기능이 떨어지고 산만함도 늘 수 있어요. 임산부는 조산 위험이 1.5배나 올라가고요. 노인들은 숨쉬기 힘들고 심장마비 위험까지. WHO 초미세먼지 PM2.5 때문에 5세 미만 아이가 매년 43만 명이나. Lancet 초미세먼지 PM2.5 많이 마시면 조산율이 18% 올라간대요. 이게 그냥 포장지 유성잉크 때문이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ESG 수성잉크 포장지를 선택해요. 휘발성 유기화합물 VOC 약 80% 저감 혁신. 초미세먼지 걱정도 뚝. 같은 과자인데 이건 지구랑 우리 몸도 지켜줘요. 우리는 ESG 수성잉크 포장지를 선택했어요. 아이를 위한 똑똑한 선택. ESG 수성잉크 포장지. 유성잉크에서 나오는 해로운 물질들. 오존층 파괴, 초미세먼지, 환경호르몬, 지구온난화, 아이는 IQ 저하, 성장 방해, 천식 위험, 임산부는 태아 발달 저해, 조산 가능성, 노약자는 호흡기·심혈관 질환 악화. 우리나라 인쇄산업, 휘발성 유기화합물 VOC 연간 35,000톤 배출. 유성잉크 그대로 쓰면 연간 2조 원 손실, 건강 기후 위기 심화. ESG 수성잉크 전환은 단순한 잉크 교체가 아니라 국민의 건강과 산업의 미래를 지키는 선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환경 호르몬도 줄이고 우리 아이 건강도 지켜요.